우리 인생에서는 많은 지혜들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해야 할 일들이 있는가 하면 하지 말아야 할 일들을 구분하는 것이 있듯이 우리 주위에서 일어나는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필요 이상의 염려를 하거나 걱정하거나 안 해도 될 불안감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을 잘 구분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삶의 지혜 또는 인생에서의 지혜는 이것을 잘 분별한다면 우리는 훨씬 마음이 평온하고 더욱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현대인들에게 가장 많이 인용되고 있는 말은 고대 그리스 철학자인 에픽테투스가 말한 일어난 일이 아니라 반응이 중요하다라는 말일 것입니다. 우리 현대인들은 이 말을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에 대한 반응이 너무 즉각적이고 감정적으로 반응하다 보면서 불미스러운 일을 겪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매일같이 이러한 일을 경험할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바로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를 염두에 두지 않고 바로 반응하는 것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우리 주위에서 일어날 때에 내가 어떻게 반응할까는 내가 결정하는 것입니다. 즉 그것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죠. 일어난 일 그 자체는 통제할 수 없지만 일어난 일에 대한 반응과 해석과 거기에 대한 생각은 온전히 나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보는 것이 지혜입니다. 인생에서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우리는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것이 하나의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서양 사람들은 물론 동서양을 막론하고 일어나는 일이겠지만은 지혜롭게 사는 사람들의 경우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서는 내버려 두는 것이죠. 그것은 자연의 섭리에 맡기고 그냥 그 자체대로 남겨놓는 것입니다. 내가 손 쓸 일도 없고 생각할 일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걱정, 근심의 팔, 구십 퍼센트는 이렇게 버려야만 되는 것들이라고 얘기들 하고 있습니다. 즉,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나 자신뿐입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 오직 이것만이 내 스스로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일은 그럼 무엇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매일같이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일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첫째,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결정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에게 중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당장 일이 중요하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사랑하는 것이 중요하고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것이 중요하고 이런 것들이 많은 것들이 우리 내부에 있고 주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즉 내 마음대로 결정하고 선택할 수 있는 통제 가능한 것이 무엇인가, 여기에서 겹치는 것을 우리는 우리 스스로 집중해야 되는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배우는 것입니다. 그 배우는 것 중에서 그러면 무엇을 배웠을 것인가? 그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면 됩니다. 중요한 것이 만일에 유학 준비를 하기 위해서 언어 공부를 해야 된다면 바로 그것이 내가 선택해야 할, 그리고 집중해야 할 것이 되는 것이죠. 이렇게 본인이 통제할 수 있는 것과 매우 중요한 것을 생각하다 보면, 또 이것이 습관화되다 보면 우리는 쉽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내가 할 수 있는 일, 즉 통제 가능한 일과 통제 가능하지 않는, 즉 통제 불가능한 일에 대한 구분이 되는 것입니다. 이 구분만 할 수 있다 하면 우리의 삶은 훨씬 쉬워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말씀드린다면 통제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통제할 수 없는 것은 내버려 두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삶의 지혜입니다.
다양한 스토리로 다양한 관점을 갖길 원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해보세요.